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이거 피라미드 다 완성했는데 조각 하나가 빠져 있었잖아요. 알고 보니까 여기 앞에 <laughs> 노트북 밑에 있더라고요. 방송 끄고 나서 알았는데 그 조각까지 하나 찾아서 완전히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보면 빈 조각 없죠? 그래서 하나도 빠진 부분 없이 완전히 완성했어요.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짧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이게 피라미드 입체 퍼즐의 모양이고요. 자, 비교되나요? 이렇게 맞추니까 이렇게 됐어요. 짠, 이렇게 짠. 그리고 여기는 아마 여기 튀어나온 데가 아래 같고 여기가 밑에 같아요. 박스 보면은. 네, 아무튼 이렇게 완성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이어서 할 스트리밍에서는 이 퍼즐을 부셨다가 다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영상은. 안녕.